아, 저 새끼도 존나 띠껍단 말이야. 맨날 따라오면서. 아. 자, 새로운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존나 얻어 걸리려고 맨날 저거만 누르고 있으니까, 씨. 한번 탁 얻어 걸리면 뒤져버리지. <clears throat> 뒤져, 이 새끼야. 그렇지. 나올 때 점필 탁 써주고 찍어주고 막아주고 대시 X 쓴 척하다가 맞고 반격기. 그렇지. 여기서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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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막고 X X 하고 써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아, 뭐야, 막았는데. 대시 X 피해줘. 대시 X 막고 점프 필살기. 그렇지. 찍기 대시 대시 X 대시 X. 가보자. 저 새끼만 잡으면은 한 명 튕겼으니까 게임 깰 것 같은데? 대시. 아, 이럴 줄 알았어. 아씨. 아, 씨발. 아, 씨발, 팀들, 아.
아, 이거 이번에도 못 깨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서. 아, 뭐 하는 거야. 설마 못 깨는 거 아니겠지? C, C, C. 그렇지. 야, 점수 빨아, 점수 빨아! 어, 뭐야? 어, 이 사람 부활했어! 졌다. 어, 나이스. 쳐! 그렇지. 한 대, 그렇지. 나이스. 아, 나 튕기, 아! 그렇지, 나이스. 그래. 이런 식으로, 원형에서 그냥 한 번 걸면 번지시켜버리는 이런 악스빨, 이런 거 보기 좋아. 필! 들어! 한 번 더 필! 아깝고. 맞고. 야, 너만 잘하면 돼, 흰거마. 뭐? 뭐? 그렇지. 점프 한번 써주고, 그렇지. 아깝고. 그래서, 막, X, X 하고 써주고, 필살기까지. 까비 아깝고. 맞고, 그렇지. X. 정면으로 해서 X. 그렇지. 맞고. X, C, 아니, X 해야지, X. 무조건 X야. 아톰비트는. X. 아니, X. 그렇지, X. X, X, X. 맞고, 아, 헤이씨. 타이머는 1시에, 시간 충족, 그러니까 추천이 일정량이 안 되면 그때 돌아갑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죽으면은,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그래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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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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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 아니, 그걸, 한 대, 한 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타, 아, 그렇지. 좋았어. 야, 져도 돼. 맘 편하게 해. 맘 편하게 해. 죽어도 돼. 내가 있어. 아, 그렇다고 진짜 죽으면 안 되고. 그렇지. 맞고, 대시 필 쓰고, 쏘고, 그렇지. 하고, 대시 X, 그렇지. 맞고, 막아주고, 그렇지. 필. 그냥 필만 써, 필만, 필만. 얻어 걸리게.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약간 손가락이 약간 늦었다. 띄우고, 막아줘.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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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그렇지. Nice shot. Nice shot. 막아주고, 그렇지. 안 맞고, 대시, X, 막아주고, 막아주고. 가보자. 그렇지. 점프 필살기까지 써주면서, 아깝고, 대시, X, X, 맞고, X, X. 조준 X 딱 써주고, 막기, 막기, X, X, 막기, 대시, X, X, 가보자. 자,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1시까지 1550개가 되지 않으면 타이머가 돌아가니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깼으니까 다음 방으로. 또 없냐? 어디? 몇 번 방? 방 또 없어요? 3채널? 자유 27번 방? 아, 쉣. 와, 야, 3채널 봐봐. 소세지 폭발했다. 자, 2분 남았죠, 1시까지. 자, 새로 오신 분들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 좌측 상단 우측 쿠폰 번호 입력 잘 부탁드리고, 유튜브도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랄게요. 야, 안 뚫린다. 이거 안 뚫려. 이거 못 뚫는 거야. 자, 우리 여러분, 다다음 주 맞나? 다다음 주에 BJ리그, 3대3 BJ리그 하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랄게요. 옷섭의 38번 방? 개 빼고 말하는 거겠지? 여기 개념일 거 아니야. 뒤질래? 어? 3섭에 42번 방?
DJ Black Omic Sound. Team code name DJ Wyvern.
숙청. 38번 방이라고? 38번 없어. 저 구라야. 38번 방 없다니까? 없어.
아, 아까 제가 자유 3이라고 얘기했어. 다 확인한 거야. 자유 5에 38번 방? 자유 5도 38번 없구만. 없구만. 에이, 이 새끼들 다 구락가네. 조용해. 조용해. 니네 말 안 믿을 거야. 개빼 5에 38, 너 내가 숙청 간다. 개빼 5에 38, 너 없으면 너 숙청이야. 아까도 확인했다니까, 씨. 그래, 넌 개됨 강퇴해라. 나는 방송 강퇴할게. 딜교환 이득이지, 이 정도면. 안 돼, 이 서브는 지금 소세지 터졌어. 1섭 뚫게요. 방금 깨진 건데 숙청당하면 좀 억울하지 않을까? 아니, 괜찮아요. 제가 억울한 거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알아요, 자율 왔어. 기다려봐. 잠깐만, 뭐가 잘못되어 있는데? 잠깐만요. 자율에 27번 방이랬지? 아, 뭐야, 깨졌네. 여기는 방금, 아, 씨벌레. 27번 방 깨졌고, 16번 방? 아이, 어이씨, 에이씨. 47번 방?
길모방인데? 야, 이거는 이 새끼 강퇴하는 새끼 아니야? 야, 여기 강퇴할 것 같은데? 이 새끼 나 강퇴하는 애야. 이런 물타기 강퇴. 41번 방 3연승? 아, 또 아르티잔이야? 잠깐만요. 엠블럼 바꾸고 옵션. 아, 왜? 왜 강퇴하는 거야? 아, 여기 아까 연승 깨졌다고요. 47번 방 6연승. 아, 그래, 아까 그 방이네. 방장 튕겼네. 자유 3회 50, 75번 방 7연승. 알았어, 글로 가자. 아, 어? 이 새끼 연승하고 있을 텐데. 여기 가볼까? 에라이씨. 지네 방 아니네. 자유 5 24번 방 13연승. 알겠습니다. 자유 5 24번 방. 자, 가보자.
아, 이거 이런 식이면 내가 그냥 연파해야겠는데. 아, 방이 없어. 아까 자유삼에 몇 번 방이랬지? 7연승짜리? 자유삼 몇 번 방? 자유삼 몇 번 방? 몇 번 방? 아까 누가 말해줬는데, 팬클럽? 자유삼 75번 방.
I'm a Trumpster motherfucker.
예. 흑사빨. 다이아몬드. 좋아, 됐다. 됐다.
Bring the action.
와, 이거 이 방 너무 오래 걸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저 부주 없어요.
You gonna turn the shit up. You gonna turn the shit up. You gonna turn the shit up.
부주 없습니다.
All eyes on us. All eyes on us. All eyes on The boys in the club.
Bring the action.
They watching us. They watching us. They watching us.
호호.
Everybody in the club. All eyes on us. All eyes on us.
Bring the action.
어? 어디야?